안녕하세요. 베럴미스피치 숙민쌤입니다. 진에어가 지금 어떤 변화를 가지고 있고 또 무엇을 중심으로 일을 하고 있는지, 또 승무원에게 요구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 기업 분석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고 또 자기 속에서 1, 2, 3번 항목에 어떻게 좀 잘 연결시킬지까지 여러분께 꿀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되게 인상 깊었던 문장이 있어요. 프랑스 파리에서 빵집을 운영하고 있는 분인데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은 제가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바쳐서 빵을 굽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면은 제 인생을 바치는 거잖아요. 어차피 시간을 쓸 거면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문장이었어요. 사실 너무너무 좀 감동적이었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업에 대한 진정성과 또 일이란 일해야 된다, 일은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거랑 좀 비슷하기 때문에 더 감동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어떤 얘기냐면, 제 하루를 바쳐서, 제 인생을 바쳐서 진에어 기업 분석도 하고 영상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저의 노력이 또 여러분께까지도 도움이 많이 되면 좋겠다라는 바람입니다. 네, <laughs> 시작 한번 해볼까요? 먼저 진에어는 delight함을 풀 패키지로 파는 항공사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단순하게 저렴한 항공권을 판매를 하는 항공사가 아니라 그 여행지를 고민하고 선택하는 거에서부터 또 결제하는 거, 체크인을 하는 것까지 다 이 모든 여정들을 즐거움으로 바꿔주는 항공사구나 라는 것을 참 많이 느꼈는데, 어디서 좀 그런 걸 느꼈냐면 진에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여러분 맞춤 항공권 검색, 그리고 최저 항공권 검색 이런 이제 창이 있거든요. 그래서 연령대별로, 선호하는 여행 테마별로, 날짜별로 취향지를 좀 추천을 해주면서 여행지에 대해서 고민이 있지만 이런 고민까지도 해결을 해주고 있구나라는 게 많이 느껴졌거든요. 고민스럽고 번거로울 수 있는 경험인데 전혀 다른 경험으로, 전혀 다른 여정으로 바꿔주는 항공사라서 이 delight함을 그냥 다 풀 패키지로 넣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진에어는 진마켓, 진에어페이, 또 모바일 체크인 서비스를 좀 제공을 해주면서 고객들의 어떤 번거로움은 심플하게 이제 줄여주고 또 고객의 고민은 스마트하게 해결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 이제 자소서 항목에서 진에어 객실 승무원 채용에 지원하게 된 동기를 서술하시오 라고 이야기를 할 때 문장으로 만약에 표현하면은 진에어와 함께 고객의 번거로움은 심플하게 줄여주고 고객의 고민은 스마트하게 해결해주는 진이가 되겠습니다 하고 나서 이제 진에어는 이러이러이러한 것을 하고 있는데 저 역시도 어떤 현장에서 이러이러한 서비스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1번 문항을 완성을 해 주신다거나, 또는 두 번째로 진에어가 현재 안전상의 이유로 객실 서비스 시간을 조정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대한항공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조금 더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은 이제 전 세계 난기류가 거의 80% 정도 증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전사고 방지와 또 안전 유지를 위해서 지금까지 서비스 종료 시간이 뭐 그 착륙 뭐 30분 전, 착륙 20분 전 이렇게 했다면은 지금은 10분을 더 늘려서 착륙 30분 전, 착륙 40분 전 이런 식으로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바꿔 말하면은 승무원들이 객실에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시간이 짧아졌다라는 의미긴 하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승무원들은 어떤 행동을 더 추가적으로 해야 할까요? 그리고 승무원들에게 요구되는 행동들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어떤 뉴스를 딱 봤을 때 안전 매뉴얼, 서비스 매뉴얼이 바뀌었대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승무원들에게 필요로 하는 어떤 그 자질이 무엇인가를 잘 본다면은 여기에서는 단연 팀워크 역량이겠죠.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손님들에게 서비스를 빠르게 제공하고 효율적으로 제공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팀워크 역량이 뛰어나야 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팀워크 역량을 가지고 있고 또 이 팀워크 역량이 잘 발휘됐던 에피소드가 무엇이 있는지를 잘 보면서 지원 동기랑 또 연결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상황은 2번, 3번에도 그대로 활용을 하실 수가 당연히 있겠죠. 네. 자, 그리고 2번, 3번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2번에서 진에어 객실 승무원으로서 갖춰야 할 핵심 역량 한 가지를 선택하고 그 이유를 설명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객실 승무원으로서의 자질이 아니라 진에어 객실 승무원으로서의 자질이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진에어 인재상 또 진에어가 얘기한 지니핏이 나와야 되겠죠. 진에어 인재상은 5가지가 있고요. 또 지니핏은 4가지가 있어요. 그럼 9가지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이 5가지와 4가지 중에 계속 이렇게 겹치는 부분을 위주로 적어주시면 좋겠죠. 그러면은 뭐 팀워크적인 역량이라든지 의사소통 역량이라든지 서비스나 안전에 관련된 역량들이겠죠. 그래서 1번 지원 동기에서 예를 들어 안전에 관련된 거를 이야기를 했다면 2번에서는 뭐 팀워크적인 역량들을 이야기를 하고 또 이제 뭐 서비스적인 역량을 이제 3번으로 뺀다든지 자질적인 부분들로 뺀다든지 하면은 되겠죠. 그래서 2번 같은 경우에 이제 진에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고 어떤 상황이고 뭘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나는 팀워크 역량의 이제 가장 핵심 역량이라고 생각한다. 안전 역량이 가장 핵심 역량이라고 생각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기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여러분 3번 보면은 진에어에서 기아가 보유한 장점, 역량, 지식 등을 활용해서 어떻게 성장하고 싶나요? 라고 되어 있어요.
어떻게 성장하고 싶나요? 라는 것은 어떻게 기여할 것인가요? 또 어떻게 우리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나요? 또 포부가 무엇인가요? 이런 거랑 거의 비슷한 질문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제 여기에서 진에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를 잘 본다면은 예를 들어서 진플루언서 활동을 하고 있죠. 그래서 나는 이러한 역량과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진플루언서로서 활동을 하면서 요렇게 요렇게 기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고객 만족으로 인해서 단순하게 고객을 재방문으로 이끄는 것만 이제 하는 것이 아니라 진플루언서 활동을 통해서 고객 유치에도 적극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승무원이 되고 싶다. 그런 승무원으로 성장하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진에어를 이제 잘 분석을 해보면 영업수익의 81%가 국제 여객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 국제 여객의 37%가 일본 노선에 있단 말이죠. 그러면 나는 어떤 지식과 역량을 가지고 있는가라고 할 때 언어적인 역량, 일본어적인 역량, 일본 문화에 대한 이해라든지 또는 이런 다국적 손님에 대한 이런 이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성장하고 싶다 또는 이렇게 기여하고 싶다라고 연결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보니까 기내 판매가 2023년에 비해서 2024년에 기내 판매가 줄었더라고요. 영업수익에 보니까. 그러면 이제 나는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이러이러한 판매나 이런 안내랑 또 어떤 고객이 요청을 했을 때 비슷한 것을 잘 추천을 해줌으로써 판매로 이어졌던 경험이 있다. 그래서 영업이익에 창출하고 기여하는 사람으로 이제 뭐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연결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뿐만 아니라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서비스 역량이나 팀워크적인 역량들까지도 더 성장하고 팀원들의 이런 이제 협력 속에서 더 성장하고 더 좋은 서비스인으로서 뭐 이렇게 되는 사람이 되겠다. 이렇게 연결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여러분 이제 인재상과 그리고 지니핏 잘 활용을 해주시고 또 지금 이제 진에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까 앞서 설명한 것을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300자니까 다 읽어본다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여러분 똑같은 말로 첫 문장을 시작하지 마시고요. 단문으로 딱 읽기 편하게 나만의 언어와 표현으로, 그렇다고 너무 형이상학적인 표현을 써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제 나의 진솔한 목소리 그리고 나의 색깔이 잘 드러날 수 있는 문장으로 두괄식을 해주시고 바로바로 쭉쭉쭉쭉 읽기 쉽게 문장을 좀 짧게 짧게 만들어주시고 어렵지 않게 쉽게 적어주시는 것이 팁입니다. 네, 여러분들의 합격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